축하합니다. 5129번님, 햇살, 바람, 공기가 가을임을 느껴지게 하는 퇴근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양에 계신 어머니 생신이에요. 일 때문에 지난 주말에 미리 가서 소고기 넣은 미역국에 녹두전, 잡채 해드리고 왔습니다. 81번째 조정순 여사님의 생신 뮤직런에서 축하해 주세요. 지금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곁에 계셔 주셨음 합니다. 와, 벌써 이제 가서 녹두전에다가 잡채에다가 미역국까지 해드렸군요. 어머니가 맛있게 잘 드셨나요? 조정순 여사님. 네, 81번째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식이 이제 다 커가지고 이렇게 엄마 생일이라고 미역국 끓여주고 이것저것 이제 식사 직접 만들어서 내드리면 기분 어떠실까요? 너무 뿌듯하시고 행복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뮤직런에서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덧붙여 주셨어요. 바비킴의 사랑, 나훈아의 곡 너무 듣고 싶습니다. 엄마가 나훈아 찐 팬이세요 라고 적어주셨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선물로 끝곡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훈아 찐 팬이라고 하셨으니까 저희가 나훈아의 곡으로 좀 선곡해 보도록 하고요. 생신 선물로 만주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정춘 여사님 생신 축하 축하 드리겠습니다.